어쭈, 누가 또 깜찍하게 뒤에서 공격을 하나?
Take 'em down.
자식들 말이야. 저 녀석한테 연사 샷건 주면은 그거 쓸라나? 궁금한데? 제 문은 못 열었죠, 전문가?
This is the part of the job that I
여기 있었어? 어, 데미지 들어가는 급이 다르다. 뭐 강타 한번 때려봐. 강타 한번 때려봐! 그래. 병뚜껑. 아, 돌아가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비빌 사이즈가 아닙니다, 이제. 핵물질 주시고요. 라이터, 어, 좋아. 실버 기관단총 모형. 모형. 다 잡은 거야? 아직 하나, 아, 아래 하나 있네? 파밍할 테니까 게이트가 잡으라 그래. 크로그낙 의상. 어, 재밌는 거 많다, 여기. 버프아웃. 가시 철조망 지팡이? 에이, 쓰레기. 터지는 거 있네? 반지 복장도 있어. 정밀한 고위력 저격소총. 정밀하고 고위, 고위력이다. 어딨니? 와,
Yes.
알람시계다. 여행, 여행 가방. 너 여기다 여행 가방을 두고 갔냐?
That's it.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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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걸로 프라임 사면은 오백 원 싸게 사네? 저런 게 있었구나. 다 잡았나봐, 곳에. 아, 어두워. 전화기. 가자! 기름만 나오면 된다 이 말이야. 강철돈 썩어나게 많고 말이야.
What's all this nonsense for?
걔 더 어딨니? 방금 불을 밝힌 거 보니까 근처에 있는 거 같은데? 올라갈래 그냥. 넌 네가 알아서 오고 난 내가 알아서 가고. 진작에 이거 이렇게 입고 이러고 싸웠으면은 다 그냥 작살나는 건데.
좀 느리구만. 소총은 그래도 해놔야겠지? 야, 빨리 마이얼록 패보고 싶다. 하, 씨발. 마이얼릭, 마이얼록 키는 솔직히 안 될 것 같고 걔는 녹아버려서. 어디 보자. 어딨니? 쟤는 뭐 저기서 의뢰를 하냐? 이해가 안 되네. 저 구석에 있는 집 찾아가는 것도 힘들겠다, 야. 저기서 구울이 나온다고 나한테 의뢰를 해? 이해가 안 되는 놈들이야. 아, 망. 아, 아. 밝고 상큼하고 자신있게 좋아. 아이고, 뮤트 지어놨어.
Seems to be growing well.
잘했어. 근데 뮤트만 캐도 되겠다. 타투 버리고.
I need to assign someone to this.
많이 캐놨네, 은근히.
Were you able to clear out those ghouls?
물론.
Took care of those ghouls that were giving you trouble.
You did? That's great news.
그렇지. 가자. 아, 보고 나중에 한꺼번에 하고 하나 더해. 완전 여기 이제 <laughs> 현지인이야. 아직도 발견 못했어? 왜? 세서 내가 뺐나? 어, 이제 레벨, 레벨업도 또 해야 되고 빨리 갑시다. 망치를 대장장이로 강화하고 싶긴 하지만 소총을 찍어야겠죠? 소총을 좀 쓸 거니까. 많이 쓰고 있기도 하고.
Something's ghosting us.
맞아, 여기 더럽게 셌어. 여기서 이거 얻어갔잖아. 어디서 말이야, 어? 정신 안 차려. 도서 반납 토큰도 있네. 어쭈 어쭈. 다음 고객님. 어디 보자. 어? 뭐야, 약탈, 저 약탈? 개뜬금없이 뭐 약탈이야.
바로 위네? 가자. 저기 있다고? 안 보인데 나는?
Okay.
좀 쏴봐 나 좀. 어딘지 모르겠어. 위에 있냐? 어디 갔어? 위에 있나 본데. 위로 어떻게 가더라?
Is this a joke? This hat.
You'll be any different?
Did you see that?
어디 계세요? 어이구, 여기 있었어요? 아유, 아유, 마, 어? 강타. 하!
Do this more often.
이거 잘 준다. 가자. 레벨. 야, 레벨업도 하고 좋구만. 네, 지켜주러 왔네. 야, 여기 농장도 뭐 필요한 거 있나? 방어력은 충분한데. 아, 더 지어주자 그냥. 여기는 좀 외지니까. 여긴 좀 하드한 데니까. 아, 기름이 없네. 아, 야, 기름 없으면은 없어요. 너의 생명도 없는 거야, 기름 없으면.
Seems to be growing well.
야, 직접 물리적으로 잡아줘야겠구만. 야, 의사!
Doc.
Dangerous world out there. Good thing, too.
나 방상 좀 빼줘.
Otherwise, no business for doctors, am I right?
치료해줘.
Yeah. Take a look at me, Doc.
Tell me your problems. I got solutions.
Feeling sick. I think it's radiation.
Blood pooling in the gums, signs of anemia.
사십 분 싸죠? 아, 뭐 물론 뮤턴트 사냥개 고기를 먹으면 되긴 하는데 뭐 제한이 있으니까 젠도 되는 것도 랜덤이고.
Yeah, we better clean you up.
뮤턴트 사냥개 고기가 너무 사기야.
Done. You got more problems?
체력 올려주지, 방사능 빼주지.
Here's hoping, right? <laughs> Yeah, I'll see you soon.
아무것도 아님.
That was it.
Off you go, then.
I just want to trade a few things.
왔어? 내가 하도 말 안 걸어서?
Abraham.
I'm glad you're here. We've been having some trouble with raiders.
돌아왔어.
Tell me what's going on.
They showed up in force a few days ago. There were too many of them. We had to give them what they wanted. They said as long as we kept paying them tribute, they'd leave us alone. At least we know where they're hiding out. Here, I'll mark it on your map.
음, 그래, 내가 손봐줄게.
Don't worry. I'll take care of those raiders for you.
리비어 비치 지역에 있는 레이더 섬멸하라.
Thanks. It'll be a relief not to have to worry about them.
이 덕분에 재밌는 퀘스트도 했으니까 도와주겠네. 아, 바로 저기네. 야, 나랑 연이 많구만 저기가.
가자. 여기는 뭐 행상인도 계속 있는 것 같은데 내버려둬도 알아서 맞겠지 뭐. 소총 데미지 올라가긴 했나? 원래 십삼이었죠? 이십 퍼센트 올라가면 얼마야? 이 정도 올라가나? 십오, 진짜 이 올라갔네? <laughs> 저 어딨어? 아, 여기야? 아, 여기가 나, 아, 내려가는 길이구나. 가자고요. 어디, 어, 여기 한번 왔던 것 같은데? 선풍기가 있잖아.
Hold on.
뭐가 이렇게 크냐? 어? 어, 뭐가 이렇게 커?
Oh, that was.
관통 나 파이프. <laughs> 저항을 무시한다? 어, 됐어. 저항을 무시해도 데미지가 너무 낮아. 풍기선. 아, 걔 더럽네. 바퀴벌레. 아이씨. 괜히 갔네. 가자. 날아다녀, 이것들은 기분 나쁘게.
Damn it.
레벨업 했어. 바퀴, 바퀴벌레 잡고. 아, 뭐야.
Right.
좀 심히 역겹네요.
Love wiping the floor with you.
아, 극혐. 문 막아놓자, 여기. 아, 씨.
Nice.
아. 아, 문 좀 막아놓자. 레벨업이나 해야 되는데. 폭발물 상자다. 아, 뭐, <laughs> 맵이 먹을 게 좀 있네, 좀 나름 그래도. 연맥이는 값어치를 하는구만. 그렇지.
Sweet.
소총 가자. 아, 이거 뭐야. 비누 당연히 없을 것 같고. 함정이야? Z, Z, Z 좋아. 아, 나름 이득 봤죠? 나 너무 핵용감 막 쓰고 있는데 많이 나올 테니까 앞으로. 누구 있니? 누가 나한테 뭐냐 그랬던 것 같은데.
Pack it in, boys.
아, 저 여기서 많이 나왔었지? 오, 도움!
Cover fire over here!
에헴. 유감이구만.
Hide from me? You're dead.
Playing games and come out where I can see you.
어디서? 어, 어, 야, 이거 세다? 뭐야, 망치를 막을 수가 있냐? 팔로? 응, 죽어. 혁명군건 뭐야? 와, 뭐야 이거. 와, 이거 좋아 보인다 되게. 저런 거 있는데 주먹으로 싸우는 이유는 뭘까? 병신인가?
Over there. Get him!
다음 손님. 아, 거기서 서 계시면 안 맞을 것 같아요? 안 맞을 것 같다, 나도 내가 보기에도.
Never seen him so easy to die.
응? 안 맞을 것 같아? 안 맞을 것 같아?
Scared?
그렇지. 오.
Can't break the code.
아, 가밍이다. 아, 전열기 저거 됐어. 기름이 지금 너무 없어. 기름 나오나 저기서?
Why
턱 빠진 브라민의 두개골. 뼈에서 뼈만 나와.
bother? That's just garbage.
뼈에서 기름이 나와.
I'd toss it.
전열기. 전기회로 나오네? 기름 주세요, 기름. 기름 받습니다. 신선한 기름. 안 주면 됐고요. 가자! 어쭈? Hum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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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망치요, human. 어, 전설이야, human? 이게 망치요, human. 어, 야, 야, 그건 좀 심했다, 야. 아, 야, 잠깐만, 잠깐만.
Come on.
그렇지.
You mean that's it?
끈질긴 미사일? 필요 없는데 가져는 가겠네. 버릴래? 어. 사면발이 더 나은 것 같아. 사면발 데미지 어때? 똑같아. 끈질긴 거 어딨어? 뭔가 쓸 일이 올 것 같긴 한데. 아, 되게 비싸네, 이거. 야.
Hey.
What is it?
알지?
아, 왜? 아씨, 물이랑 스프 좀 들었다고 지금 건방지게 거부하는 거야? 알았네. 아, 왜? 아, 이런 거 좀 버려 좀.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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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미니건을 왜 들고 있는 거냐 대체? 미니건 쓰지도 않을 거면서. 내가 팔라고 갖고 왔었나? 아, 됐어. 죽을 때 한 바퀴 도는 거 치죠? 아, 팩맨 두 개 들고 있어요? 저 돼지 새끼. 왜 들고 있어 그런 걸. 다음 손님.
Oh no, you don't.
아, 우리 손님들 길 막아두면 살 수 있을 것 같아? 어쭈. 나는 모래주머니로 꿀 좀 빠져. 그렇지. 살짝 아프구만. 여기 한 놈 더 있지 않았니? 아, 죽였어 이미?
Never seen a girl to
이거 뭐 총알이 오히려 쌓이는구만 전투를 하는데. 좀 이상한 놈 있는데. 야, 무섭지? 야, 이런 거 때리면은. 나 같아도 무섭다, 야. 왜 안 움직여지냐, 얘. 얘 왜 고장났냐? 그렇지.
Well, that's
꼈었나 보구나.
Still alive? Something's ghosting us.
좀 올려주면 안 될까? 한 놈 남았는데 뭐. 여기 어딨냐?
That's more like it.
니가 신더?
Okay, I'll give you that one.
강타! 한 번 더.
Getting tired yet?
아, 야, 내려와. 강타!
I'll wipe the floor with you.
데미지 오십구. 아, 경험치 오십구. 좋아. 야, 얘네 장난 없는데? 파밍 좀 해볼까? 오, 주머니 장착 컴백 가슴 보호구. 꺼지고. 가자. 야, 팔 하나 뽀개졌네. 정비를 한번 해줘야겠구만. 팔 하나 뽀개지니까 확실히 약해졌어. 파밍할 거 없냐? 미스트 핸디 열, 연료 이거 어디다 써? 어, 기름 두 개나 나와? 강철 세 개? 어, 좋네. 아, 무게 진짜 극혐이네.
좋아. 비겨. 아, 비겨. 연료 쓰게 하지 말고 비겨. 미안. 아, 다리 진화하네 자꾸. 연료 열두 개 남았네? 아이구만. 그렇지. 돌아가서 보고를 하자고요. 아이템도 좀 판매를 하고. 총알로 좀 바꿔야겠어. 어, 아이템이 이제 비싼 게 많으니까 다 이게 정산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후. 내리고.
So can we stop worrying about paying tribute to those raiders?
더는 귀찮게 못할 거야.
They won't be bothering you again.
Thanks. It's good to know we can count on you guys when we're in trouble.
그렇지. 쟤들 위에 하나 더 설치해주겠네. 내가 이래도 기름을 하나 챙겨왔기 때문에. 좋아. 가면 되나? 판매 먼저 하고 열매 따서 다시 판매하자. 소총 삼 단계 찍으면은 엔간하면 다 잡겠지.
Huh?
I'm not supposed to talk to people I don't know.
지금이 두 개 찍어서 십칠? 하나 더 찍으면 십구.
Yeah?
거의 안 오르는 것 같아, 뭔가 느낌이. 이리 와봐. 로봇한테 팔자고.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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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냐? 이리와. 그렇지. 딱대. 아, 훔칠 뻔했네. 아줌마.
Heads up.
Point out.
팔 거 없냐? 됐어, 이 정도만 해.
What you need and I'll get right on it.
We sell everything. Stim packs, ammunition, outerwear, dinnerware.
I'll take a look, sure.
Oh, goody.
아, 원래 이 정도 하, 합니다, 항상. 파이브 소총 이거 쓰고 있죠. 아, 정신없어. <laughs> 병뚜껑지뢰, 냉동지뢰, 관통납 팔고요. 관통납은 뭐 언젠가 쓰게 될지도 모르겠다. 저건 관통이 있으니까 일단. 정말 넘사벽인 방어도가 있으면 쓸 것 같긴 한데. 혁명군 검이나 좀 한번 업글 해봐야겠다. 궁금하다. 플라즈마 수류탄. 야, 데미지 좀 봐라. 가성비가 좋구만. 아, 부서진 거. 담배 좀 사가라. 쟁글스 어때? 쟁글스 무겁네. 천 원만큼이 없어? 시방. 이 새끼. 오, 야, 이거 뭐야? 잠깐, 나도 이래? 어, 야, 나도 이렇네. 아, 됐다. <laughs> 데미지 세네, 나. 렌치, 펄스지뢰, 수류탄, 레이저 저격 소총. 됐어. 데미지 센가 보다. 내가 업글 차이가 나는데 저 정도인 거면. 민첩과 인지력이 증가한다. 머리핀 가져가고요. 총알 사가지, 총알. 산탄총 일단 다 사가고. 내가 살려면 산탄총 필요하니까 다 사가고. <laughs> 핵융합 있네? 핵융합 하나 사. 살 것도 없다. 미사일. 네, 뮤트 사가세요. 아, 이러니까 또 안 맞네. 야, 뮤트 비싸다. 어, 팔 거 없어.
딱 이 정도로 하자.
You're gonna drag that junk around.
포도맛이 저거는 좀 아껴둘라고요. 비싼 거 할 때 한 번에. 지금은 그냥 처리하러 온 거니까.
Yeah?
그리고 저 녀석한테 내가 저거를 할 만한 그게 없어요. 어차피 탄환 사는 건 탄환은 그렇게 필요하지도 않고, 이 옷을 입은 순간부터 새로운, 새로 태어났기 때문에 저 녀석 아무 바꿔야겠어 나랑. 나 자주 입으니까 내 걸 일단 고친 다음에 쟤 내리게 하고 내 거랑 바꾸자.
What are you building? Another day in the Commonwealth.
잠깐만, 뭐 들어간 거 같은데 아니겠지? 너 왼팔 끼고 있는 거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 안 끼고 있구나. 근데 너의 그 어디 갔냐? 아, 야야야야야, 왜 타? 아, 병신인가? 케이티 아직도 저거 안 깨졌다는 게 신기하다. 어, 저 어디 갔냐? 아, 여기다 넣었는데 내가? 일단은 받고. 가비
I cleared out the ghouls that were giving that settlement trouble.
Glad to hear it, General. It's hard enough out here without people having to worry about ghouls in their backyard.
하나 더 있지 않냐? 가비야?
I'll let you know if I hear of any settlements that need our help. In the meantime, make sure to offer help to anyone that needs it.
뭔가 비싼 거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이제.
Only help our cause.
어. 그걸 목표로 돈을 좀 모으게. 밋밋해 이러니까. 가비야,
Can't wait.
Remember that settlement that was asking for help? All safe and sound again.
Good.
What's going on?
This is how we're gonna take back the Commonwealth. One small victory at a time.
이렇게 많이 일했는데 뭐 없어? 반이야 경험치. 아, 이거 저거 아직도 못했냐 나? <laughs> 하러 가죠. 가자! 쭉쭉 강해지고 있어. 게임 플레이 타임 되게 기네. 뭐 지키러 가는 게 귀찮긴 한데 솔직히 내가 귀찮을 정도면은 이런 거 안 즐기는 사람들은 진짜 극혐일 것 같긴 한데, 그치, 만약에 다회차를 하는데 계속 이렇게 지키고 만들게 되면은 되게 불편하죠. 여러 군데인데. 다회차 하기엔 좀 그렇다 게임이.
한 회차에서 뽕을 뽑으면 되지. 뭐 full 디엘씨이기 때문에 할 것도 많을 테고. 이 가련한 집에 무엇이 있나. 뭐냐 얘네는?